자, 오늘은 괴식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거는 피단이라고 삭힌 오리알이거든요. 그냥 에일리언 알인데, 그리고 홍어고요. 칠십 퍼센트 정도 삭았다고 합니다. 우리 집이 지금 창문을 다, 다 닫아놔서 환기가 안 되거든요. 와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진짜 맡아봐야 돼, 이거는. 와, 이거를 냄새 안 배게 하려고 지금 저기 옷을 다 꽁꽁 싸매놨어요. 저걸로 비닐, 김장 비닐로.
구독해줘.
일단 뜯어, 뜯어야죠. 아, 나 진짜 미치겠다 이거. 정확히 어떤 냄새가 나냐면, 와, 나 진짜 나는 감스트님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그 방에서 어떻게 방송하셨어요? 냄새가 <laughs> 나요 진짜. 와, 색깔 봐. 와, 색깔 봐. 무슨 뭐 그 캐릭캐릭 체인지의 그 왜 오염된 하트냐? 내가 이걸 왜 먹어? 점박아 너 아니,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그냥 이거 그냥 동그란 계란 젤리.
이 아이가 구독이라는 것을 알까요? 한참 클 시기에 좋아요도 많이 못 먹는 시기입니다.
구독해줘.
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? 삭힌 홍어입니다. 삭힌 홍어는 사실 다른 거에 비해서 난이도가 가장 낮습니다. 조금만 열어볼게요.
아, 잠깐만. 와, 잠깐만. 뭐, 뭐지 이거? 야, 이 회사 사, 사장님 진짜 죄송한데 화장실에서 이거 음식 만든 거 아니시죠? 아니 이거 내, 냄새가 이상해. 화장실에서 음식 만드셨는데? 이거는 그 여러분 존나 오래된 주유소 화장실 가면은 청소 안 해가지고 떼껴 있는 거 있죠, 화- 소변기. 거기에 코 대고 맡아보세요. 딱 그 냄새예요. 이발. 구독해줘. 와, 야, 잠깐만. 이거는 진짜로 공약으로 걸어놓고 취두부만 먹어야 돼요. 진심으로. 왜냐면은 제가 너무 하드한 걸 많이 가져왔어요. 햇반에 뭐 소래눈 이거 X밥이야 진짜로. 저 이유식 이유식 진짜. 이런 걸로 일 단계 뭐 이 단계 뭐 삼 단계가 됐는데 나는 그냥 일, 백, 이백, 삼백 단계 이렇게 가니까 죄송해요. 진짜 이거 못 먹겠어요. 취두부는 먹겠거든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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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비위가 진짜 약한데 저 방금 그 홍어 한 입 먹은 것만으로도 저, 저한테는 기적이에요. 난 저거 취두부 음식물 쓰레기를 어떻게 버리지 밖에 생각이 없어요 지금. 저 진짜 어떻게 버리지?